핵에 대한 논의는 트럼프 정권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오바마 정권까지는 미중 관계가 중요했으나 트럼프 정권부터 중국은 미국의 적으로 규정되면서 대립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같은 상황에서 미국은 아프가니스탄 철수를 결정하며 군사적 영향력을 잃었고, 이는 국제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미국의 군사적 신뢰성이 약화되면서 한국을 포함한 여러 나라들은 자신의 안보를 다시 점검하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북한의 핵 위협에 대한 보호를 위해 미국의 핵우산에 의존하고 있지만, 미국의 약화가 한국의 안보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배경 속에서 한국은 현무와 같은 핵에 준하는 무기를 개발하고 있으며, 이는 자주적인 안보 전략의 일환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미국의 세계 경찰 역할 축소와 아프가니스탄 철수는 한국의 안보 전략에 중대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한국은 주변국의 군사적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자주적인 방어 능력을 강화할 필요가 있으며, 이러한 변화는 한국의 국제적 위치와 역할을 재정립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